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역대하 십 장의 말씀입니다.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구약성경 육백육십팔 쪽입니다. 우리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일 절 말씀 먼저 보겠습니다. 르호보암이 세겜으로 갔으니 이는 온 이스라엘이 그를 왕으로 삼고자 하여 세겜에 이르렀음이더라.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전에 솔로몬 왕의 낯을 피하여 애굽으로 도망하여 있었더니 이 일을 듣고 여로보암이 애굽에서부터 돌아오매 무리가 사람을 보내어 그를 불렀더라. 여로보암과 온 이스라엘이 와서 르호보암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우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르호보암이 그들에게 대답하되 삼 일 후에 다시 내게로 오라 하매 백성이 가니라. 르호보암 왕이 그의 아버지 솔로몬의 생전에 그 앞에 모셨던 원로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이 백성에게 어떻게 대답하도록 권고하겠느냐 하니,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만일 이 백성을 후대하여 기쁘게 하고 선한 말을 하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하나, 왕은 원로들이 가르치는 것을 버리고 그 앞에 모시고 있는 자기와 함께 자라난 젊은 신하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이 백성에게 어떻게 대답하도록 권고하겠느냐? 백성이 내게 말하기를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매운 멍에를 가볍게 하라 하였느니라 하니, 함께 자라온 젊은 신하들이 왕께 말하여 이르되 이 백성들이 왕께 아뢰기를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우리를 위하여 가볍게 하라 하였은즉 왕은 대답하시기를 내 새끼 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으니 내 아버지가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가죽 채찍으로 너희를 치셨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하리라 하소서 하더라. 삼 일 만에 여로보암과 모든 백성이 여로보암에게 나왔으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이르기를 삼 일 만에 내게로 다시 오라 하였습니다. 왕이 포악한 말로 대답할세 르호보암이 원로들의 가르침을 버리고 젊은 신하들의 가르침을 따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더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가죽 채찍으로 너희를 치셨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치리라 하니라. 왕이 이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 일은 하나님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여호와께서 전에 실로 사람 아히야로 하여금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이르신 말씀을 응하게 하심이더라. 온 이스라엘은 왕이 자기들의 말을 듣지 아니함을 보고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이여, 이제 너는 네 집이나 돌보라 하고 온 이스라엘이 그들의 장막으로 돌아가니라. 그러나 유다 성읍들에 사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는 르호보암이 그들의 왕이 되었더라. 르호보암 왕이 역군의 감독 하도람을 보냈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저를 돌로 쳐 죽인지라. 르호보암 왕이 급히 수레에 올라 예루살렘으로 도망하였더라. 십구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이스라엘이 다윗의 집을 배반하여 오늘날까지 이르니라. 아멘. 오늘 역대하 십 장 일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을 가지고 분열과 분열의 시작과 하나님의 경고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의 역사의 한 전환점을 보여줍니다. 솔로몬이 죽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위에 오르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이 자리에서 이스라엘은 남과 북으로 갈라집니다. 하나의 나라가 둘이 된 것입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정치적 사건이 아니라 신앙 공동체가 분열하는 아픔의 시작이었습니다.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분열이 어떻게 시작되는지, 그리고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가정, 교회, 사회도 갈등과 분열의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경은 그 상황을 어떻게 해석하며 우리에게 어떤 길을 보여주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은 백성의 요청으로 시작됩니다. 르호보암이 세겜에서 왕으로 세움을 받습니다. 세겜은 요단강 서편 중심부에 있는 역사적인 장소입니다. 아브라함이 처음 단을 쌓았던 곳이었고요, 여호수아가 언약을 갱신했던 곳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그곳에서의 왕위 계승은 상징적인 의미가 있었습니다. 백성들은 새로운 왕에게 요구합니다. 우리 다 같이 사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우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이 말 속에는 삶의 무거움, 세금과 고통의, 노동의 고통이 담겨 있습니다. 솔로몬의 성전 건축은 위대한 일이었지만 동시에 백성에게는 큰 부담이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배울 점은 백성의 고통을 듣는 것이 통치자의 첫 걸음이라는 것입니다. 백성의 고통을 듣는 것이 지도자의 첫 걸음이라는 것입니다. 지도자는 백성의 목소리를 반드시 들어야만 합니다. 가정에서도 교회에서도 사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모는 자녀의 목소리를, 목회자는 성도의 목소리를, 그리고 나라의 지도자는 국민의 목소리를 들어야 합니다. 르호보암은 일주일의 시간을 갖고 답변을 준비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가 어떤 조언을 듣느냐에 달려 있었습니다. 계속해서 본문 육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은 이 르호보암에 들었던 두 가지 조언에 대한 말씀입니다. 지혜로운 노인의 말과 젊은 신하들의 말, 이 두 가지 조언이었습니다. 르호보암은 먼저 아버지 솔로몬이 모셨던 원로들에게 조언을 구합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칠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만일 이 백성을 후대하여 기쁘게 하고 선한 말을 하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다 하니. 지혜로운 말이었습니다. 백성을 섬기면 백성이 왕을 섬긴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원리입니다. 백성이 섬기면 왕이 백성을, 백, 왕이 백성을 섬기면 백성이 왕을 섬긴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 하나님 나라의 원리가 여러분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지 않으십니까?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예수님께서 이 하나님 나라의 섬김의 원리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섬김의 원리입니다. 그러나 르호보암은 이 지혜로운 노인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안타깝게도 젊은 친구들의 조언에 귀를 더 기울였습니다. 자, 그들은 말합니다. 다 같이 십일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내 아버지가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가죽 채찍으로 너희를 치셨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하리라 하소서 하더라. 여기서 우리는 인간의 권력 본능을 보게 됩니다. 지도자의 유혹은 늘 권력을 강화하고 힘으로 누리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뜻과는 정반대입니다. 권력으로 세운 나라는 오래가지 못합니다. 섬기로, 섬김으로 세운 나라만이 끊임없이 영원히 지속될 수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섬김의 원리를 가지고 세우신 나라, 하나님의 나라만이 영원히 이 땅 가운데 지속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는 십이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으로 분열의 결정적인 순간입니다. 자, 이제 백성들이 다시 와서 르호보암 왕의 답변을 기다립니다. 그러나 르호보암은 젊은 자들의 말대로 강경하게 말하기 시작합니다. 내 아버지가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메었거든 나는 더 무겁게 할 것이다. 이 말이 떨어지자 백성들의 마음이 떠납니다. 십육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온 이스라엘은 왕이 이 말이 떨어지자, 자, 다, 다시 하겠습니다. 온 이스라엘은 왕이 자기들의 말을 듣지 아니함을 보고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새의 아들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이여, 이제 너는 네 집이나 돌보라 하고 온 이스라엘이 그들의 장막으로 돌아가니라 하며 북쪽 열 지파가 돌아섭니다. 이스라엘은 남과 북으로 갈라졌습니다. 마치 대한민국과 같이 비슷한 상황이 놓였습니다. 남쪽의 유다는 다윗의 집안이었고요. 르호보암은 함께 했지만 북쪽, 북쪽은 여로보암이 세운 나라로 세워졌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은 남과 북으로 갈리워졌습니다. 분열의 순간은 한순간에 찾아오지 않습니다. 오랜 불만과 상처가 쌓이고 결국 잘못된 지도자의 말과 선택으로 폭발하는 것입니다. 한 사람의 말, 한 지도자의 태도가 공동체를 갈라놓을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의 갈등과 분열의 요소가 곳곳에 있습니다. 한순간에 교회가 갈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한 사람의 말, 한 사람의 행동으로 인해서 교회가 갈라질 수 있습니다. 때문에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말과 행동에 주의를 기울이셔야 합니다. 말이 쌓이고 태도가 쌓이면 결국에 틈이 더 깊어지고 더 넓게 갈라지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는 십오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뜻, 이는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 사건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다 같이 십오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왕이 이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 일은 하나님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여호와께서 전에 실로 사람 아히야로 하여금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이르신 말씀을 응하게 하심이더라. 이것은 하나님께서 솔로몬 시대의 죄악을 징계하시고 그의 집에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는 과정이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교훈을 얻습니다. 역사의 분열과 아픔 뒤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주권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어리석음, 권력의 남용, 공동체의 갈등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십니다. 그분의 계획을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의 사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갈등과 분열이 있습니다. 남과 북, 세대 간, 계층 간, 교회 안에서도 갈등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말합니다. 이는 여호와께로 말미암았다. 하나님은 이 역사 속에서 우리를 향한 더 큰 계획을 이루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단순히 옛날 이스라엘의 분열의 사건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의 가정과 교회, 사회 속에서 여전히 들려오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지도자의 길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힘과 권력으로 다스리지 말고 섬김과 사랑과 긍휼로 다스리시기 바랍니다. 부모가 자녀를, 목회자가 교회를, 나라가 국민의 힘, 국민을 힘으로 누르며 누르면 무너지게 됩니다. 그러나 섬기면 영원히 함께 갈 것입니다. 두 번째, 백성의 길입니다. 목소리를 낼 때 분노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불만은 언제든지 폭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은 불만만 토하지 않고 기도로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분열과 갈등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볼 때는 실패 같아도 하나님은 역사를 주관하시며 결국 구원의 길로 이끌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교회는 어떤 모습입니까? 저와 여러분의 가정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나라와 민족은 어떤 분열의 갈등을 겪고 있습니까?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그 분열의 한복판에서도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히 서로 서로를 섬기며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할 때 하나님은 다시 회복의 길을 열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저는 예수님의 모습을 다시 떠올립니다. 예수님은 권력자가 되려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며 십자가에서 생명을 내어주심으로 참된 왕이 되셨습니다. 우리는 그분을 따라야 합니다. 힘이 아니라 섬김으로, 자기 주장이 아니라 사랑으로, 분열이 아니라 화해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 가정과 교회, 그리고 이 나라와 민족이 다시 하나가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말씀을 따라 결단하고 헌신하며 순종하며 살겠습니다라고 하는 결단의 기도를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